안녕하세요, 우정입니다. 오늘 어, 할 컨텐츠는 바로 두둥 두둥탁 파맛 첵스 먹기입니다. 제가 요거를 시식단 체험단? 그거를 신청했었는데 안타깝게도 떨어지는 바람에 드디어 쿠팡에서 어, 재입고 알람을 넣은 끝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먹게 된 이유는 일단 파 맛이라는 게 되게 궁금하기도 하지만 제가 막 파 맛을 되게 좋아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근데 제가 이분한테 투표권을 행사했었거든요, 옛날에. 이게 몇 년 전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기억이 나는 게 그때 아마 실검에 떴을 거야. 이게 실검에 떠가지고 제가 그 홈페이지에 들어갔었거든요. 근데 이게 정확하진 않은데 제 기억상 누르면 계속 반영이 됐던 것 같아요, 제 기억에는. 그래서 어? 되네? 이러면서 여러 표를 해가지고 아마 제 표는 중복 처리돼서 무효표가 됐을 것 같은데 그게 새로 고침을 하면 막 팍팍팍 올라가고 그랬어요. 그때 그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의리로 한번 <laughs> 우리 누구죠? <laughs> 이름 뭐죠? 착한지 착한지 뭐야? 착하죠, 착하. 이 착하씨에게 한 표를 행사한 이제 초코나라 시민으로서 뭐 어디 어디 나오나? 이 세계관이 나올 텐데? 이 시리얼 나라의 한 시민으로서 제가 한 표를 행, 행사했기 때문에 이거를 사게 되었습니다. 한번 제가 맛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맛평가에 대한 신비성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안경을 착용하도록 할게요. 이러면 좀 더 어, 지성이 플러스 되기 때문에 좀 더 제 말에 신뢰가 갈 겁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일단 삼백오십 그램이라네요. 아, 맛이 굉장히 궁금했어요. 이게 호불호가 좀 갈리는 맛이라고 해가지고 음. 이거 좀 뜯으면 되죠? 일단 냄새부터. 이 냄새는 그, 그런 거 아시나? 요즘에는 많이 안 보이는데 즙 짜주고 한약 다려주고 하는 데 있잖아요. 홍삼 다려주고 거기 앞에 항상 지나가면 양파즙 냄새 같은 게 났단 말이야. 그런 냄새가 나. 양파링 약간 그런 느낌? 일단 투하. 어때요? 완전 초록색인 줄 알았는데 겉에 약간 갈색 느낌? 일단 하나 먹어볼게요. 우유 없이.
이건 무슨 맛이지? 음... 먹으면 하거든요? 겉에 이 갈색 같은 게 설탕 그을린 것 같은 달달한 맛이 돼요. 근데 뭔가 빼, 빼레로세 이런 거 있잖아요. 초콜릿 맛있잖아요, 초콜릿. 근데 그 초콜릿 안에 뭔가 양파즙이 들어가 있는, <laughs> 양파즙이 자꾸 생각나는 맛인데? 양파링이 산전수전을 다 겪은 그런 느낌? 양파가 산봉우리 제일 위에서 바닥까지 구른 다음에 그 양파로 만든 양파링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맛이 오묘해. 섞여있어. 달달하면서도 못 먹을 맛은 아니거든요? 단짠 단짠이 있는데 굳이 말하면 단짠이라기보단 단맛이랑 약간 구린 맛이에요. 우유를 넣으면 과연 어떤 맛일지 먹어보겠습니다. 우유 온. 음, 아 이게 낫다. 음, 이게 나았네? 뭔가 씻겨서 우유에 얘를 씻어서 먹는 것 같아요. 방금 우유에 먹기 전까지는 여기서 맛이 한 세 가지 정도가 났거든요. 근데 조화가 안 되고 각자 각자 노는 세 가지 맛이 났는데 우유에 넣어서 먹으니까 좀 깔끔해졌어요. 한 가지 맛만 나요. 음, 원래 의도했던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우유에 하니까. 그리고 굉장히 빠르게 우유색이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. 우유도 우유 맛은 뭐랄까, 이걸 묘사해야 돼. 님들이 이걸 사지 않고도 <laughs> 예상할 수 있게끔 양파 우유. 양파 우유 맛이 나고요. 음, 확실히 우유에 먹는 게 더 맛있어요. 괜찮은데요? 우유도 좀 맛있어졌어요. 양파 우유긴 한데 바나나 우유도 있고 메로나 우유도 있고 요즘 보니까 뭐 캔디바 우유도 있고 다 했는데 양파 우유가 없을 이유가 없잖아요. 근데 뭐랄까, 맛본다고 해서 먹을 만한 맛이지 이거를 다 먹는다? 그리고 제가 콘프로스트를 진짜 바삭하게 먹는 편이거든요. 얼마나 심하냐면 너무 바삭하게 먹는 바람에 입천장이 까진 적이 있을 정도로 거의 우유를 안 넣었다시피 하고 먹거든요. 근데 이거 넣으니까 금방 또 눅눅해졌어요. 그래서 식감이 별로예요. 저는 첵스 초코 원래 안 먹어봐서 원래 이런 식감인지 모르겠는데 뭐냐면 저희 엄마가 작은 아크릴 수세미를 뜨개질 하시는 게 취미신데 그걸 엄청 작게 해가지고 우정아 이것 봐 정말 작지? 하는 걸 먹는 것처럼 식감이 좀 작은 베개를 먹는 것 같아요. 안 바삭해요. 우유에 넣어서 먹으니까. 진짜 양난이야. 바삭하고 양파즙 맛이 나느냐? 아니면 안 바삭하고 좀 정갈한 양파즙 맛이. 아 모르겠다. 그래도 약속 지켜주신 켈로그님들한테 감사드리고요. 저는 한 표 했으니까 샀습니다. 혹자는 파맛 첵스를 보고 실패한 민주주의라고 하던데 잘 먹었습니다. 파맛 첵스. 요거 추첨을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<laughs> 네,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